두 배속.
승자로 가는 길.
승리를 위한 결심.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움에 있어서 그 첫걸음이 결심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 또한 강한 결심을 갖고 있습니다. 나는 절대적인 결의를 갖고 목적을 이룹니다. 나는 결코 포기하는 일이 없으며 불굴의 인내력으로 확실한 비전을 추구합니다. 나는 스스로 설정한 비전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몸과 마음을 바칩니다. 오십 퍼센트도 구십구 퍼센트도 아닌 백 퍼센트의 최선을 다해 스스로의 목표를 달성합니다. 나는 행동 하나하나가 어떠한 결과로 이어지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만 하는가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나는 목표를 명확히 기록하고 매일매일 계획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 자신의 일은 주저하지 않고 스스로 결단을 내립니다. 나는 자신이 걸어야 할 길과 나아갈 방향을 스스로 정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단을 결코 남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나는 어떤 것이라도 스스로 세운 목표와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끈기 있게 노력합니다. 나 자신을 정확히 표현한 말에는 강인함, 고집, 결단력, 착실함, 확고한 결의, 강한 끈기가 있습니다. 나는 스스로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추구하였기 때문에 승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세 배속.
승자로 가는 길.
승리를 위한 결심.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움에 있어서 그 첫걸음이 결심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 또한 강한 결심을 갖고 있습니다. 나는 절대적인 결의를 갖고 목적을 이룹니다. 나는 결코 포기하는 일이 없으며 불굴의 인내로 확실한 비전을 추구합니다. 나는 스스로 설정한 비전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몸과 마음을 바칩니다. 오십 퍼센트도 구십구 퍼센트도 아닌 백 퍼센트의 최선을 다해 스스로의 목표를 달성합니다. 나는 행동 하나하나가 어떠한 결과로 이어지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만 하는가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나는 목표를 명확히 기록하고 매일매일 계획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 자신의 일은 주저하지 않고 스스로 결단을 내립니다. 나는 자신이 걸어야 할 길과 나아갈 방향을 스스로 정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단을 결코 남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나는 어떤 것이라도 스스로 세운 목표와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끈기 있게 노력합니다. 나 자신을 정확히 표현한 말에는 강인함, 고집, 결단력, 착실함, 확고한 결의, 강한 끈기가 있습니다. 나는 스스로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추구했기 때문에 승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네 배속.
승자로 가는 길.
승리를 위한 결심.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움에 있어서 그 첫걸음이 결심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 또한 강한 결심을 갖고 있습니다. 나는 절대적인 결의를 갖고 목적을 이룹니다. 나는 결코 포기하는 일이 없으며 불굴의 인내로 확실한 비전을 추구합니다. 나는 스스로 설정한 비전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몸과 마음을 바칩니다. 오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가 아닌 백 퍼센트의 최선을 다해 스스로의 목표를 달성합니다. 난 행동 하나하나가 어떤 결과로 이어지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만 하는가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난 목표를 명확히 기록하고 매일매일 계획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 자신의 일은 주저하지 않고 스스로 결단을 내립니다. 난 자신이 걸어야 할 길과 나아갈 방향을 스스로 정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단을 결코 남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난 어떤 것이라도 스스로 세운 목표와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끈기 있게 노력합니다. 나 자신을 정확히 표현한 말에는 강인함, 고집, 결단력, 착실함, 확고한 결의, 강한 끈기가 있습니다. 난 스스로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추구했기 때문에 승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섯 배속.
승자로 가는 길.
승리를 위한 결심. 난 승자입니다. 난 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움에 있어서 그 첫걸음이 결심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 또한 강한 결심을 갖고 있습니다. 난 절대적인 결의를 갖고 목적을 이룹니다. 난 결코 포기하는 일이 없으며 불굴의 인내로 확실한 비전을 추구합니다. 난 스스로 설정한 비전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몸과 마음을 바칩니다. 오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가 아닌 백 퍼센트의 최선을 다해 스스로의 목표를 달성합니다. 난 행동 하나하나가 어떤 결과로 이어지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만 하는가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난 목표를 명확히 기록하고 매일매일 계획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난 승자입니다. 난 나 자신의 일은 주저하지 않고 스스로 결단을 내립니다. 난 자신이 걸어야 할 길과 나아갈 방향을 스스로 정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단을 결코 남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난 어떤 것이라도 스스로 세운 목표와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끈기 있게 노력합니다. 나 자신을 정확히 표현한 강함, 고집, 결단력, 착실함, 확고한 결의, 강한 끈기가 있습니다. 나는 스스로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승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네 배속.
승자로 가는 길.
승리를 위한 결심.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움에 있어서 그 첫걸음이 결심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 또한 강한 결심을 갖고 있습니다. 나는 절대적인 결의를 갖고 목적을 이룹니다. 나는 결코 포기하는 일이 없으며 불굴의 인내로 확실한 비전을 추구합니다. 나는 스스로 설정한 비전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몸과 마음을 바칩니다. 오십 퍼센트로 구십구 퍼센트가 아닌 백 퍼센트의 최선을 다해 스스로의 목표를 달성합니다. 난 행동 하나하나가 어떠한 결과로 이어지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만 하는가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난 목표를 명확히 기록하고 매일매일 계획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난 승자입니다. 난 나 자신의 일은 주저하지 않고 스스로 결단을 내립니다. 난 자신이 걸어야 할 길과 나아갈 방향을 스스로 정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단을 결코 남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난 어떤 것이라도 스스로 세운 목표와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끈기 있게 노력합니다. 나 자신을 정확히 표현한 말에는 강함, 고집, 결단력, 착실함, 확고한 결의, 강한 끈기가 있습니다. 난 스스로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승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세 배속.
승자로 가는 길.
승리를 위한 결심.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움에 있어서 그 첫걸음이 결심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 또한 강한 결심을 갖고 있습니다. 나는 절대적인 결의를 갖고 목적을 이룹니다. 나는 결코 포기하는 일이 없으며 불굴의 인내로 확실한 비전을 추구합니다. 나는 스스로 설정한 비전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몸과 마음을 바칩니다. 오십 퍼센트로 구십구 퍼센트가 아닌 백 퍼센트의 최선을 다해 스스로의 목표를 달성합니다. 난 행동 하나하나가 어떠한 결과로 이어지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만 하는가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난 목표를 명확히 기록하고 매일매일 계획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 자신의 일은 주저하지 않고 스스로 결단을 내립니다. 난 자신이 걸어야 할 길과 나아갈 방향을 스스로 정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단을 결코 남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나는 어떤 것이라도 스스로 세운 목표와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끈기 있게 노력합니다. 나 자신을 정확히 표현한 말에는 강인함, 고집, 결단력, 착실함, 확고한 결의, 강한 끈기가 있습니다. 나는 스스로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추구했기 때문에 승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두 배속.
승자로 가는 길.
승리를 위한 결심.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움에 있어서 그 첫걸음이 결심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 또한 강한 결심을 갖고 있습니다. 나는 절대적인 결의를 갖고 목적을 이룹니다. 나는 결코 포기하는 일이 없으며 불굴의 인내력으로 확실한 비전을 추구합니다. 나는 스스로 설정한 비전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몸과 마음을 바칩니다. 오십 퍼센트도 구십구 퍼센트도 아닌 백 퍼센트의 최선을 다해 스스로의 목표를 달성합니다. 나는 행동 하나하나가 어떠한 결과로 이어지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만 하는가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나는 목표를 명확히 기록하고 매일매일 계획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 자신의 일은 주저하지 않고 스스로 결단을 내립니다. 나는 자신이 걸어야 할 길과 나아갈 방향을 스스로 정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단을 결코 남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나는 어떤 것이라도 스스로 세운 목표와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끈기 있게 노력합니다. 나 자신을 정확히 표현한 말에는 강인함, 고집, 결단력, 착실함, 확고한 결의, 강한 끈기가 있습니다. 나는 스스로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추구하였기 때문에 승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세 배속.
승자로 가는 길.
승리를 위한 결심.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움에 있어서 그 첫걸음이 결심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 또한 강한 결심을 갖고 있습니다. 나는 절대적인 결의를 갖고 목적을 이룹니다. 나는 결코 포기하는 일이 없으며 불굴의 인내로 확실한 비전을 추구합니다. 나는 스스로 설정한 비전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몸과 마음을 바칩니다. 오십 퍼센트로 구십구 퍼센트가 아닌 백 퍼센트의 최선을 다해 스스로의 목표를 달성합니다. 나는 행동 하나하나가 어떠한 결과로 이어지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만 하는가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나는 목표를 명확히 기록하고 매일매일 계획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 자신의 일은 주저하지 않고 스스로 결단을 내립니다. 나는 자신이 걸어야 할 길과 나아갈 방향을 스스로 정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단을 결코 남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나는 어떤 것이라도 스스로 세운 목표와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끈기 있게 노력합니다.
나 자신을 정확히 표현한 말은 강인함, 고집, 결단력, 착실함, 확고한 결의, 강한 끈기가 있습니다. 나는 스스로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추구했기 때문에 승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네 배속.
승자로 가는 길.
승리를 위한 결심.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움에 있어서 그 첫걸음이 결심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 또한 강한 결심을 갖고 있습니다. 나는 절대적인 결의를 갖고 목적을 이룹니다. 나는 결코 포기하는 일이 없으며 불굴의 인내로 확실한 비전을 추구합니다. 나는 스스로 설정한 비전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몸과 마음을 바칩니다. 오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가 아닌 백 퍼센트의 최선을 다해 스스로의 목표를 달성합니다. 난 행동 하나하나가 어떠한 결과로 이어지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만 하는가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난 목표를 명확히 기억하고 매일매일 계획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난 승자입니다. 난 나 자신의 의견 주저하지 않고 스스로 결단을 내립니다. 난 자신이 걸어야 할 길과 나아갈 방향을 스스로 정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단을 결코 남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난 어떤 것이라도 스스로 세운 목표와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끈기 있게 노력합니다. 나 자신을 정확히 표현한 말은 강인함, 고집, 결단력, 착실함, 확고한 결의, 강한 끈기가 있습니다. 난 스스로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추구했기 때문에 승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섯 배속.
승자로 가는 길.
승리를 위한 결심. 난 승자입니다. 난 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움에 있어서 그 첫걸음이 결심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 또한 강한 결심을 갖고 있습니다. 난 절대적인 결의를 갖고 목적을 이룹니다. 난 결코 포기하는 일이 없으며 불굴의 인내로 확실한 비전을 추구합니다. 난 스스로 설정한 비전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몸과 마음을 바칩니다. 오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가 아닌 백 퍼센트의 최선을 다해 스스로의 목표를 달성합니다. 난 행동 하나하나가 어떤 결과로 이어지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만 하는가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난 목표를 명확히 기억하고 매일매일 계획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난 승자입니다. 난 나 자신의 의견 주저하지 않고 스스로 결단을 내립니다. 난 자신이 걸어야 할 길과 나아갈 방향을 스스로 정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단을 결코 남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난 어떤 것이라도 스스로 세운 목표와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끈기 있게 노력합니다. 나 자신을 정확히 표현한 말은 강인함, 고집, 결단력, 착실함, 확고한 결의, 강한 끈기가 있습니다. 난 스스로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추구했기 때문에 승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네 배속.
승자로 가는 길.
승리를 위한 결심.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움에 있어서 그 첫걸음이 결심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 또한 강한 결심을 갖고 있습니다. 나는 절대적인 결의를 갖고 목적을 이룹니다. 나는 결코 포기하는 일이 없으며 불굴의 인내로 확실한 비전을 추구합니다. 난 스스로 설정한 비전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몸과 마음을 바칩니다. 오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가 아닌 백 퍼센트의 최선을 다해 스스로의 목표를 달성합니다. 난 행동 하나하나가 어떠한 결과로 이어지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만 하는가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난 목표를 명확히 기억하고 매일매일 계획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난 승자입니다. 난 나 자신의 의견 주저하지 않고 스스로 결단을 내립니다. 난 자신이 걸어야 할 길과 나아갈 방향을 스스로 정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단을 결코 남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난 어떤 것이라도 스스로 세운 목표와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끈기 있게 노력합니다. 나 자신을 정확히 표현한 말은 강인함, 고집, 결단력, 착실함, 확고한 결의, 강한 끈기가 있습니다. 난 스스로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추구했기 때문에 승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세 배속.
승자로 가는 길.
승리를 위한 결심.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움에 있어서 그 첫걸음이 결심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 또한 강한 결심을 갖고 있습니다. 나는 절대적인 결의를 갖고 목적을 이룹니다. 나는 결코 포기하는 일이 없으며 불굴의 인내로 확실한 비전을 추구합니다. 나는 스스로 설정한 비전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몸과 마음을 바칩니다. 오십 퍼센트로 구십구 퍼센트가 아닌 백 퍼센트의 최선을 다해 스스로의 목표를 달성합니다. 나는 행동 하나하나가 어떠한 결과로 이어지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만 하는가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나는 목표를 명확히 기억하고 매일매일 계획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 자신의 의견 주저하지 않고 스스로 결단을 내립니다. 난 자신이 걸어야 할 길과 나아갈 방향을 스스로 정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단을 결코 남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나는 어떤 것이라도 스스로 세운 목표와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끈기 있게 노력합니다. 나 자신을 정확히 표현한 말은 강인함, 고집, 결단력, 착실함, 확고한 결의, 강한 끈기가 있습니다. 나는 스스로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추구했기 때문에 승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두 배속.
승자로 가는 길.
승리를 위한 결심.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움에 있어서 그 첫걸음이 결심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 또한 강한 결심을 갖고 있습니다. 나는 절대적인 결의를 갖고 목적을 이룹니다. 나는 결코 포기하는 일이 없으며 불굴의 인내력으로 확실한 비전을 추구합니다. 나는 스스로 설정한 비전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몸과 마음을 바칩니다. 오십 퍼센트도 구십구 퍼센트도 아닌 백 퍼센트의 최선을 다해 스스로의 목표를 달성합니다.
나는 행동 하나하나가 어떠한 결과로 이어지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만 하는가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나는 목표를 명확히 기록하고 매일매일 계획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승자입니다. 나는 나 자신의 일은 주저하지 않고 스스로 결단을 내립니다. 나는 자신이 걸어야 할 길과 나아갈 방향을 스스로 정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단을 결코 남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나는 어떤 것이라도 스스로 세운 목표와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끈기 있게 노력합니다. 나 자신을 정확히 표현한 말에는 강인함, 고집, 결단력, 착실함, 확고한 결의, 강한 끈기가 있습니다. 나는 스스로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추구하였기 때문에 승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